안녕하세요. 제주에 살고 있는 여러 가지 가지가지 경험하는 거를 좋아하는, 그리고 현재 맞춤 정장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소윤성이라고 합니다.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맞춤 정장을 찾는 고객분의 용도와 취향을 파악하고 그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정장의 이미지를 실제로 만드는데 도움을 주는 가이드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일종의 디자이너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방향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이드보다는 원단을 가지고 직접 옷을 만드는 작업자가 되고 싶어요. 사람 머릿속에 있는 옷을 디자인하고 그것을 제작하기 위해 사이즈를 재는 일은 보통 디자이너가 하는 일이고요. 제가 말한 작업자는 재단사를 뜻하는데 이는 그 디자이너가 그림으로 그려준 옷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옷을 만드는 행위를 디자이너가 전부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좀 더 세분화했을 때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이너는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티브한 영역의 사람이고 그 크리에이티브한 생각을 실제로 만들어주는 건 재단사가 하는 역할이죠. 현실로 만들어주는. 재단사를 쉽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맞춤 정장이에요. 실은 이 맞춤 정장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사람들이 흔히 많이들 알고 있는 방법은 기계로 만드는 방식이고요. 수미주라는 방식인데 다르게 말하면은 반수제 정장이죠. 기성복을 만드는 방식과 비슷해요. 예를 들어 기준 사이즈가 100이라면 거기서 입는 사람에 맞게 어깨를 조금 늘리거나 기장을 줄이기도 하고 수직값으로 조정하고 끝에는 기계로 만들어지는 방식이죠. 그리고 재단 선생님들이 손바느질로 만드는 방법이 수제 정장이에요. 전문적인 용어로는 비스포크라고 하고요. 입는 사람을 위해서 처음부터 패턴을 뜨고 만들어지는 방식이죠. 이것이 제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방식입니다. 대학 때 전공이 의류학과였어요. 수업을 듣거나 과제를 하다 보면 옷을 만드는 일련의 과정들을 전부 거치게 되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직접 만드는 과정이 재미있더라고요. 밤새도록 옷을 만들었다 뜯었다 하는 작업을 반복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생기기도 하지만 그 쉼없는 재봉틀 소리를 듣는 끝에는 실제로 내 눈앞에 결과물이 있었으니까 거기서 오는 희열이 힘듦을 다 잊게 해줬어요. 한 번은 엄마 코트를 만들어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든 옷을 입고 있는 엄마를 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가장 큰 영향은 가족이었어요. 큰 고모가 의상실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모라 어릴 때부터 의상실에서 재봉틀 소리, 가위 소리를 듣고 자랐어요. 그래서 관심이 가기 시작했고 고등학교 때부터 재봉틀을 만지기 시작했어요. 간혹 어린 시절을 시골에서 자라서 트랙터 모는 친구가 있듯이 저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었고 대학 진학까지 생각하게 되었죠. 그런 것들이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동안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실은 저는 대학보단 유학이 가고 싶었어요. 패션, 의류로 유명한 이탈리아로요. 근데 못 갔죠. 그래서 한국에 있는 대학에 진학을 했는데 3월에 입학을 했고 3월까지만 다녔어요. 딱 한 달만. 그러다 보니 학고도 맞았고요. 당시에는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군대를 갔죠. 군대 다녀와서도 의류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는 마음은 변함이 없었어요. 그래서 복학 대신 실천을 택했죠. 편집샵에서 옷을 팔기도 만들기도 했어요. 일은 재미있고 행복했는데 브랜드에 맞춰서 작업을 해야 한다는 점이 너무 아쉬웠어요. 내가 좋아하고 내 입맛대로 만들고 판매하고 공유도 하는 작업에 대한 갈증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 일을 계기로 예전부터 다시 하고 싶던 내 손으로 만들기를 다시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것을 제일 잘 배울 수 있는 곳이 학교다 라는 생각에 복학을 결심했고 그 이후에는 열심히 다녔어요. 그렇게 복학을 하고 1, 2년은 정말 열심히 다녔어요. 그러다 25에 다시 권태기가 왔죠. 과목과 분야에 대한 것이 아닌 학교 생활에 대한 권태기였어요. 이렇게 눈앞에 놓인 것만 하다 보면 뒤처질 것 같다는 위기감이 들었죠. 그래서 무작정 휴학을 하고 배낭여행 갔습니다. 유럽으로요. 영국, 프랑스 등을 거쳐 이탈리아에 가게 되었는데 문득 전에 유학을 가고 싶던 학교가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밀라노에 있는 세콜리라는 패션스쿨을 무작정 갔죠. 원래 그곳은 외부인 출입 금지인데 운이 좋게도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모습을 조금 열려있는 강의실 문틈 사이로 보게 되었어요. 아주 잠깐이었는데 다시금 확신을 하는 계기가 되었죠. 언젠간 외부인이 아닌 진짜 학생이 되어야겠다 라고요. 아직까지도 그 학교 학생이 되지는 못했지만 언젠가 꼭 가고 싶어요. 사실 이젠 유학이 아니더라도 이탈리아에서 일을 해보거나 살아보고 싶어요. 짧게라도. 이런 기회가 언제 찾아올지 몰라서 이탈리아어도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죠.
여행을 하다 스페인에서 아주 작은 선인장을 파는 것을 보고 잊고 있던 어린 시절이 떠올랐어요. 제가 선인장을 좋아했었거든요. 다른 식물과는 다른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어서 자꾸 눈이 갔죠. 여행에서 돌아온 뒤 그 기억이 남아있어 아주 작은 콜라캔이나 병에 선인장을 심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했어요. 그때 학생이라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기억에 남는 선물을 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선물을 받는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 당시 또 플리마켓이라는 붐이 일던 시기라 저도 그 선인장들을 가지고 길거리로 나갔죠. 한 30개 정도 가지고 나갔는데 완판을 했어요. 그렇게 두세 번 정도 하고 나니 조금 더 공식적인 루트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크레이브 어펙션이라는 brand name을 가지고 정식적인 사업 절차를 밟고 아주 작은 사업을 시작했어요. 돈을 벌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내가 좋아하고 아끼는 선인장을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가격을 낮춰야 많은 사람들이 찾기에 발품을 많이 팔았어요. 그 당시 제주에는 선인장 종류가 많지 않았고 그렇다고 서울에서 사오기에는 너무 비쌌죠. 찾다 보니 경상도에 선인장 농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농장들을 직접 찾아가서 사장님께 제주에서 작게 사업을 하고 있는 학생이라고 인사드리면서 제가 구입할 수 있는 선인장이 많지는 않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조금 저렴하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여쭤보며 다녔어요. 사장님들께 그렇게 싸게 팔면 안 된다 라고 많이 혼나기도 했지만 제 목적은 많이 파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선인장이라는 식물을 쉽게 접할 수 있으면 좋겠다. 여기에 1년 반 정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처음에는 제주도에 있는 지인 장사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다른 지역에서 문의가 오기 시작했죠. 당시 택배 보낼 생각은 해보지 않았던 터라 한 달, 두 달 정도 택배 보낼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 그 이후에는 제주도가 아닌 지역에도 택배를 보낼 수 있었죠. 영화사에서 연락이 와서 배우분들께 선물로 가기도 했고요. 크고 화려하진 않지만 선인장이라는 식물이 존재감이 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던 것 같아요. 이름 짓는 것도 고민이 많았어요. 직역을 하면 애정결핍이고요. 의역을 하자면 좀 오그라들긴 하지만 사랑에 목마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에게 선인장이라는 식물은 자기가 알아 잘 크는 식물, 물을 자주 안 줘도 크는 듯 마는 듯 잘 사는 식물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선인장이 생각보다 예민해요. 다른 식물에 비해서 가꾸기엔 수월하지만 한 달에 한 번 물 조금 주고 바람도 햇볕도 조금씩 맞춰줘야 하고요. 근데 사람들이 그런 부분들을 방관하고 안일하게 생각하는 게 선인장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애정결핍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가졌어요. 어떻게 보면 어릴 적 저를 대입한 것도 있고요. 나는 이렇게 하고 싶고 바라고 있는데 주변의 상황이 그런 부분을 채워주지 못하니까 불만이 생겼던 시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선인장에 대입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예전처럼 온라인이나 플리마켓에서 공식적으로 진행을 하진 않지만 주변에서 필요한 분이 연락을 주시면 즐겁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선인장을 식재하는 그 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재봉술 소리를 듣는 것처럼 선인장 가시에 찔릴 때 뭔가 짜릿하다고 해야 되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학교를 다니면서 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어요. 유럽뿐만 아니라 남미, 인도, 동남아 등 배낭 하나 메고 돌아다녔죠. 여행을 하면서 많이 보고 듣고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도 나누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내가 언제 어떻게 어떤 일을 해야겠다라는 부분이 제일 막연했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중 귀국을 했고 얼마 후 지인이 운영하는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갔어요. 그곳에서 지금의 대표님을 소개받았고 운영하시는 샵에 놀러갔죠. 대표님과 저는 아주 다양한 주제로 3, 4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눴어요. 대표님과 저는 본래 아는 사이도 면접관과 면접자의 사이도 아니었는데 그 대화의 말미에는 여기에서 같이 일해보지 않을래? 라는 제안이었어요. 그렇게 입사를 하게 되었죠. 사실 맞춤 정장이라는 일이 제주에선 수요가 정말 없어서 하기 힘든 일이긴 해요. 이 일을 배우려면 사실은 조금 더 시장이 활발한 서울로 가서 좀 부딪혀야 하는데 좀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서울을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제주에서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 일을 하게 되었죠. 100% 만족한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렇지만 상당 부분 만족하고 지내고 있어요. 아무래도 내가 살고 있고 좋아하는 제주라는 곳에서 서울에 가야만 배울 수 있는 일을 하고 있고 또 좋은 사람들도 함께니깐요. 하지만 정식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일을 하면서 익혀야 하다 보니 아쉬워요. 그래서 요즘은 근무 시간을 하루 이틀 줄여서 1, 2주에 한 번은 서울에 있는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전문 교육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은 주 6일 근무를 해서 요즘 제 시간이 참 없어요. 그래도 일이 육체적으로 힘들지는 않아서 출근 전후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제가 사람을 만나는 걸 그리 좋아하진 않아서 친구들은 1, 2주에 한 번 만나는 편이고 대부분의 시간은 운동을 해요. 출근 전에는 헬스를 하고 친구들과 만든 러닝 크루가 있는데 퇴근 후나 휴일에는 주로 크루원들과 함께 러닝을 하곤 해요. 그리고 최근에는 카페에서 1시간이라도 독서를 하거나 혼자 가만히 있는 시간을 주로 노력하고 있어요. 여행 다닐 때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사람을 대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 그런 시간들이 좀 줄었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집돌이에요. 일주일 휴가 중 단 한 번도 집 밖으로 나가지 않을 정도로요. 집에서 휴식하는 걸 제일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64 웨이브라는 러닝 crew를 저 포함 친구 5명이서 함께 운영을 하고 있어요. 군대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잘하는 운동이 특별히 없었는데 예를 들어 턱걸이는 힘이 없으면은 안 되는데 달리기는 정신력으로 이 악물고 뛰면 어떻게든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뛰는 걸 좋아했어요. 잘한다기보다는. 군대 전역하고 나서도 달리기를 즐겨했죠. 여행 다니면서도 꼭 러닝을 했었어요. 그렇게 혼자 하다가 한국에서 크루 문화가 생기더니 제주도에는 서귀포에 처음으로 러닝 크루가 생겼어요. 저는 제주시에 살다 보니 1시간 정도를 차로 타고 한라산을 넘어서 서귀포까지 가서 뛰러 다니다 제주시 친구들을 알게 되었고 제주시에 크루를 만들어 보자 라고 했죠. 그리고 5명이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고정 regular guest가 20, 30명 정도 되고 불특정 다수가 많이 오는 크루가 되었어요. 러닝이라는 게 운동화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운동이라 여행 오시는 분들이나 외국인 분들도 많이 찾아오고 있고요. 64 웨이브는 제주도 지역번호 064에서 64와 제주가 오르막 내리막이 많아요. 그게 꼭 파도 같다라고 해서 이름 64 웨이브라고 짓게 되었어요. 모든 게 그렇겠지만 혼자보다는 여럿이서 할 때가 확실히 더 재미있더라고요. 힘든 운동은 아니지만 잘 못 뛰는 친구도 있고 처음인 친구도 있는데 혼자서 뛰면 포기할 것도 서로 이끌어주고 밀어주고 하면서 어떻게든 같이 뛰니까 서로 돈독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참 재미있어요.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옷, 정장, 재단 관련된 부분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되 그 안에서 저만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 가고 싶어요. 어렸을 적 인문학 분야를 좋아했는데 이 부분도 계속 공부하면서 사람들의 취향이나 성향을 녹여내는 정말 그 사람만을 위한 옷을 만들고 싶고 국내나 국외로 여행을 다니면서 많이 보고 배우고 싶어요. 특히 이탈리아에서요. 제가 좋아하는 광고가 있는데 가구 브랜드 일룸이에요. 그 광고에 가구를 만듭니다. 일룸 이라는 마지막 문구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지만 그 기본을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느껴졌거든요. 저도 많은 부분을 앞으로 배우겠지만 그 기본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지키고 나가고 싶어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다양하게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 언젠가는 제 이름으로 만들어지는 정장이 나오는 그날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